12·3 비상계엄 이후 정국 혼란을 틈타 식품 외식 기업들이 줄줄이 가격 인상에 나서면서 가공식품과 외식 물가가 크게 올랐었죠. 정부가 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물가 상승률은 1.9%로 평년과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가공식품은 4.1%로 평년보다 2배 가까이 올랐고 외식 물가도 3.2% 뛰었습니다. 정부는 최근 들썩이는 가격 인상 품목과 인상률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식품업계와 외식업계의 원가 부담을 낮추기 위해 커피와 코코아 생두, 설탕 등 21개 품목에 할당 관세를 적용해 관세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한 식당에서만 가능하던 외국인 근로자 채용을 외국식 식당에서도 가능하게 하는 등 관련 규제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소비 증진을 위해 소비자에게 공공 배달앱 소비 쿠폰을 지원하고 국산 농산물 구매 자금 200억 원도 추경 예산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가격이 급등한 달걀에 대해선 다음 달부터 가격이 안정될 것으로 전망했는데 계란 생산 확대를 위해 산란계 사육 기간을 평균 84주에서 87주로 늘리고 계란 가공품에 대한 할당 관세 적용 물량도 1만 톤으로 확대합니다. 고병원성 AI 발생으로 수입에 차질을 빚었던 브라질산 닭고기의 경우 다음 달 말부터 태국산 닭고기를 수입하고 8월부턴 질병이 발생하지 않은 브라질 지역 닭고기를 수입해 수입 공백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농식품부는 시장 가격 하락 시 농가 소득을 보장하는 여름 배추 수입 안정보험을 시범 운영하는 등 배추 수급 안정 대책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지혜입니다.